강릉시 성산면 8월 28일 오전 7시 52분, 지금 온도가 24.2도입니다. 외부는 거기에 실내에 들어오면 저희 주택을 지금 이제 마감 작업하는 중입니다. 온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십시오. 23.5도거든요. 밖에 온도만큼 시원해지고 있어요. 요 온도가 하루에 얼마 동안이나 보존이 되는지 조금 있다가 점심때 다시 올리겠습니다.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막바지 더위가 폭염이 절정인 상황인데 지금 8월 28일 지금 온도가 32.4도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들이 단열이 잘 된다 그랬는데 얼마나 단열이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침에 온도가 24, 5도 정도 나왔거든요. 지금 여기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처음 느끼는 게 시원하다는 겁니다. 벽에서는 절대 냉기가 들어오지 못합니다. 여기 올라왔네요. 보이십니까? 27도까지 나왔습니다. 27도. 이게 뭐냐면 벽에서는 열이 절대 들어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한창 전기 인입을 하고 있는데 온도가 27도입니다. 27도. 그새 또 들어왔다고 약간 올라갔습니다. 27.1도입니다. 이게 되게 미세합니다. 찬바람 대신 따뜻한 문만 열면 이렇게 따뜻한 바람이 들어옵니다. 월드돔 하우스는 33도에도 실내는 22도 정도, 27도, 최소한 5에서 10도 정도는 유지가 되고, 단열이 뭐냐면 열을 갖고 있다, 단열. 그래서 벽에서는 냉기와 열기가 전혀 들어오지 않는데, 여기 안방이고 지금 가구를 넣고 이제 등을 넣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볼 때 저희들은 단열 하나는 기가 막히다. 여기 에어컨을 조금만 틀면 하루 종일 시원하다. 여기는 싱크대, 작은 방, 여기 화장실까지 20평입니다. 단열이 잘 되는 월드돔 하우스입니다.